CCS 충북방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음성군 금왕읍 이장협의회 회장인 강성근입니다. 금왕읍은 충주군에 소속되었다가 천구백육 년 구월 이십사일 음성군에 편입되었습니다. 이후 천구백십사 년 삼월 일일 금왕면이 되었다가 천구백칠십삼 년 칠월 일일 금왕읍으로 승격되었습니다. 현재 법정리 이십이 개와 행정리 오십사 개, 이백육십사 개 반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의 금왕읍은 위치상 음성군의 중앙에 위치해 있습니다. 농업과 공업이 골고루 발전해 전통과 현대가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농업은 전국 제일의 음성 청결고추를 비롯해 인삼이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교통은 중부 고속도로와 연계되고 동서고속도로, 국도 이십일 번과 삼십칠 번 국도가 지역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사통팔달의 교통 조건으로 산업단지와 농공단지, 개별 공장이 많이 유치되었고 현재도 많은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교육기관으로는 금왕유치원이 있고 초등학교 네 곳, 중학교 한 곳, 고등학교 두 곳, 금왕도서관이 위치해 있습니다. 의료기관으로는 음성군 보건소, 금왕보건소와 유포보건진료소, 내곡보건진료소가 있습니다. 금석저수지와 무곡저수지, 용계저수지 등이 서로 도수터널로 연결되어 일명 삼형제 저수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삼형제 저수지는 금석저수지와 무곡저수지, 용계저수지를 묶어 관광지를 조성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삼형제 저수지는 음성에서 장호원 쪽으로 약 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있고 삼 개의 저수지는 서로 연결되어 있어 수면 높이가 항상 똑같습니다. 이천십일 년 유월 백야 자연 휴양림을 조성하는 등 빼어난 자연 조건도 갖추고 있어 사계절 지친 심신을 달래려는 휴양객들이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백야 자연 휴양림은 숲속의 집 열한 동, 복합 산막 한 동, 오토 캠핑장, 산책로, 물놀이장을 갖추고 있습니다.
저렴한 이용 가격에 등산과 휴양을 한꺼번에 즐길 수 있어 전국 가족 단위 휴양객들에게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주변 관광지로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의 생가를 비롯해 기념관과 평화랜드, 큰바위 얼굴 조각공원, 가무재 전승기념관, 마이산 등이 있습니다. 저의 금왕읍엔 일제강점기부터 버스 터미널로 사용됐던 무극 버스 터미널이 있습니다. 주차 공간이 부족한 무극 버스 터미널은 한때 이용객이 줄었지만 최근 들어 대소면과 삼성면 일대에 많은 공장이 입주해 이용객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저의 금왕읍은 한국전쟁 때는 무극 전투를 승리로 이끈 요충이며 역사적으로 많은 애국지사와 훌륭한 인물을 배출한 지역입니다. 코로나십구 사태가 지속되면서 시청자 여러분 모두 많이 지쳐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저의 금왕읍에 오셔서 지쳤던 심신을 달랜 뒤 일상으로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긴 시간 저의 금왕읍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